안녕하세요, 재뚜TV입니다. 오늘은 강화도에 있는 씨사이드힐 캠핑장에 다녀왔습니다. 이게 캠핑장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접근성이 나쁘지 않고요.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주말에 가시면 그 강화도로 진입하는 저 다리가 굉장히 많이 막히니까 주의하시고 좀 일찍 서둘러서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리만 지나면은 금방 갑니다.
Maybe I never knew what I really wanted, but looking back I can see it's all clear. I'm still a kid trying to act like they all taught me, but nothing makes sense anymore.
저는 그 씨사이드 캠핑장에 파인6 사이트 예약해서 다녀왔고, 이 캠핑장 같은 경우에는 그 모든 자리가 sea view예요. 그래서 뭐 5성급 캠핑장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그러는데, 어쨌든 제가 예약한 파인6 자리도 좀 나름 private하고, 예, 좀 불편함 없이 있다 왔습니다. 캠핑장 소개 영상은 별도로 제가 올릴 예정입니다. 서해바다 끝자락에 있는 캠핑장이다 보니까 그 바다를 바라보면서 석양을 볼 수 있습니다. 저같이 감성이 충만한 사람들은 그런, 죄송합니다.
Maybe I could have seen it all coming, that I wouldn't grow wiser for each day. Am I the only one lost in translation, where nothing makes sense anymore?
힘들게 세팅 끝내고 좀 쉴게요. 아, 힘들어.
'Cause nothing makes sense anymore.
Oh, it hurts to grow up, 'cause nothing makes sense, no, nothing makes sense anymore. Teach me how to fall, fall into the unknown. Whatever may come.
이번 캠핑에서는 제가 shelter를 갖고 와서 야전침대 세팅을 하려고 그 네이처하이크 농협이라 불리는 야전 침대를 좀 사왔습니다. 21년형인데 그 레버형이라서 굉장히 설치는 편하더라고요. 야전침대 모델명이 굉장히 많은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21년형 XJC07번 모델이니까 참고해 주시고, 저렇게 side pole 2개 껴주시고 저 다리 4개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21년형 모델 같은 경우에 다리가 예전 모델에 비해서 좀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낮은 걸 선호하시는 분한테는 좋을 수도 있는데 높은 걸 선호하시는 분한테는 불편할 수 있겠죠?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side pole에다가 저렇게 당겨서 껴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근데 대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제가 좀 팅팅한 편이고 저렇게 좀 조심성 없이 앉다 보니까 이렇게 다리가 부러지더라고요. 중국산이라 그런지 좀 약하긴 약합니다. 열받아서 밥이나 먹으려고 역시 또 물을 올렸습니다. 뭘 먹을진 감이 오시죠? 새로 산 물건을 뜯는 일은 항상 설레이잖아요. 근데 설레이 새도 없이 저렇게 부러지고 나니까 굉장히 기분이 암울하더라고요. 그래서 분노의 식사를 했는데 이게 평소에 라면을 좀만 덜 먹었어도 야전 침대가 안 부러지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습니다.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면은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분노가 가시질 않아서 2차로 수육을 해 먹었습니다. 이 분노가 없었더라도 요걸 해 먹었을 테지만 그래도 분노가 있으니까 더 음식이 잘 들어가더라고요. 아주 맛깔나게 잘 익었죠. 제가 수육은 좀 합니다. 하하하하하. 아직도 분노가 가시질 않아서 고기를 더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토마호크를 갖고 왔는데 이 뼈 상태를 보니까 이 제대로 된 토마호크 살은 아니어서 또 분노가 또 이게 가시질 않더라고요. 그럼에도 맛있습니다. 근데 돌이켜보니까 맛이 없던 적이 없더라고요. 죄송합니다. 토마호크도 맛깔나게 잘 익었죠? 이거 먹으니까 분노가 좀 가시면서 소주로 마무리했습니다. 술 많이 먹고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동해는 아니지만 일출 시간에 좀 하늘이 좀 예쁘더라고요. 여기는 캠핑장 옆에 있는 버거 히어로라는 곳인데 굉장히 맛있다 그래서 해장도 할 겸 어제 쌓였던 분노도 좀 조절할 겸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엑스트라 더블 치즈버거 세트를 먹었고 감자튀김도 맛있고 햄버거도 미국에 잠깐 갔을 때 먹었던 그 인앤아웃 버거처럼 좀 내장 파괴 그런 느낌이 나서 굉장히 잘 먹었습니다.
이제 집에 가야죠. 철거는 역순입니다. 어쨌든 이슈도 많았고 탈도 많았던 캠핑이었지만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